안녕하세요. 스마일 다육입니다. 오늘도 반갑습니다. 저의 채널에 찾아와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요, 행복하시고요, 늘 스마일 하시고요. 아, 덥습니다. 그래도 이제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줄 때가 있어서 그럴 땐 약간 시원하기도 하고 아주 덥습니다. 오늘도 아직 한 달 정도를 더 견뎌야 하는데 아, 걱정입니다. <laughs> 땀을 한 바가지, 두 바가지, 세 바가지 <laughs> 쏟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더운 날 제가 또 뭐 할까요? 네, 오늘은 이제 멀로입니다. 멀로. 갑자기 멀로 사랑이 돼가지고 멀로가 이렇게 있습니다. 요 아이들은 이제 가격대별로 5,000원, 10,000원, 네, 22,000원, 28,000원 이렇게 돼 있는 아이들이죠. 요 아이들이 적심인지 자연인지 궁금하기도 하고요. 이제 우리 구매자분들도 궁금하시죠. 그래서 확인도 할 겸, 네, 이렇게 예쁜 화분에 또 심어 보려고 합니다. 요 아이들을 아주 짧고 통통하게 한번 키워보고 싶어요. 요 아이들 흙 털어서 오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흙을 털었습니다. 털었는데 요것이 적심이냐 자연이냐, 네, 안 보입니다. 이게 자구가 이게 이렇게 따닥따닥 붙어 있어 가지고요, 잘라진 자리가 안 보여요. 이게 적심 같거든요. 적심이어서 이렇게 풍성한 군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요 아이는 요 도라분이요. 진짜 뭐 창을 심어도 멋있고 이런 아이 심어도 멋있고 뭐 다 어울립니다. 근데 창을 심는 게 제일 예쁘긴 하더라고요. 제가 심어보니까 이제 여기에다가 요 멀로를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여기에다가 이 파랑색 도라분에다가 멀로를 심어줄게요. 얼마나 이쁜지 함께 보시겠습니다. <laughs> 아, 너무 예쁘죠? 네. 이게 이제 산마사랑 강마사가 들어가가지고 배수는, 네, 신경 안 써도 되고요. <laughs> 배수가 잘 되겠죠. 제가 이거를 흙 털다가 좀 한번 또 떨어뜨려 가지고, 아, 완전히 그냥 무슨 손이라고 하죠. 제 손이 까시손입니다. 와, 이게 자구가 몇 개나 되는지, 하나, 둘, 셋, 넷. <laughs> 자구가 엄청나게 많습니다. 요 밑에도 나오고 있고요. 요 아이들 예쁘게 잎장 통통한 걸 좋아하니까 그렇게 짧고 통통하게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라분에 행복토를 가득 담습니다.
행복두는요, 10kg에 택배 포함 18,000원입니다. 이렇게 분갈이 하시다가 이런 돌멩이가 나오면 이런 돌멩이는 그냥 버려주시면 돼요. 이게 각 마사나 3마사에 이렇게 굵은 돌이 나오거든요. 네. 저도 부는 대로 이제 버리긴 하는데 여러분이 흙을 쓰시다가 그런 돌멩이가 나오면, 아니면 그 배수충으로 쓰셔도 됩니다. 그렇게 써주시면 돼요. 가끔 땡글땡글한 예쁜 돌멩이가 나올 때도 있어요. 그런 거는 이제 돌베개로 쓰시면 되고요. 와, 진짜 이쁩니다. 예, 파란색이요, 진짜 이뻐요. 뭘 심어도. 예, 요 아이는 이제 물을 줬고 약을 줬고 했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이제 한동안 굳혀져야 되겠죠. 얼마나 이쁠까요? 콧노래가 저절로 나옵니다. <laughs> 너무 예뻐요. 실제로 보면 더 예뻐요. 이게 실제로 보면, 네. 이제 돌 화분이라서 무게감이 있습니다. 약간 무거워요. 이렇게 들고 다니기가 부담될 수도 있어요. 이제 손목 아프고 하신 분들은. 근데 한 자리에 놓고 이렇게 보시는 거는 괜찮습니다. 와, 너무 예쁘다. 너무 예뻐요. 예, 요 3만원짜리 락분에는 좀 큰 아이를 심어주도록 할게요. 락분은 이렇게 배수 구멍이 커요. 그래서 좋죠. 배수 구멍이 꽤 큽니다. 큰? 요 아이도 이제 적심인지 이제 자연인지 궁금했는데, 볼 수가 없어요. 보이질 않아요. 이렇게 자구들이 잎장들이 빼곡하게 들어서 가지고 보이지가 않습니다. 적심이다 생각하시고 키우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정신 건강에. 네. 한동안 파랑새가 이뻐서 막 그러더니 요새는 또 멀로가 또 이렇게 이뻐 보이네요. 그렇죠? 부메랑입니다. 부메랑. <laughs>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? <laughs> 예뻐요. 색감은 멀로나 파랑새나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예, 입장 차이가 있는 거죠. 와. 네, 노란색도 잘 어울려요. 괜찮은데요?
예쁩니다. 진짜 이뻐요. 노란색도 잘 어울려요. 그죠? 너무 잘 어울립니다. 이렇게 여기가 앞면입니다. 네. 여기는 이건 서인경분이죠. 서인경분에는 외도 하나짜리 심어줄게요. 요 멀로가 저희 집에 온 지 꽤 오래된 아이예요. 제일 오래된 터줏대감입니다. 요 아이가 참 그래도 굳혀졌어요. 나름대로 굳혀져서 땡글땡글하니 참 이쁩니다. 네, 건강해졌어요. 뿌리도 너무 좋아요. 뿌리 내리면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예뻐요. 예쁩니다. 예뻐요. <laughs> 멀로는 병충해가 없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. 키울수록 매력적인 아이. 파랑새도 그래요. 파랑새도 병충해 참 강하거든요. 근데 이 멀로도 그렇더라고요. 예뻐요. 요 아이는 저기 처음 왔을 때보다 얼굴이 약간 커진 것 같아요. 얼굴을 키운 것 같아요. 와, 5,000원짜리인데 참 매력입니다. <laughs> 매력적이에요. 그죠? 예쁘죠? 요 락분에는 군생을 심어 줄게요. 요 아이는 이제 이거를 이제 행복토에 흙갈이를 해줬던 아이인데 뿌리가 이렇게 좋아요. 얘는 이제 군생. 요 아이도 적심 같아요. 네, 적심으로 군생. 요 아이는 10,000원입니다. 아, 예쁘죠? 뿌리가 너무 좋아요. 조금 뿌리 정리를 하고서, 네. 요 상태로 심어줄게요. 아, 훌륭합니다. <laughs> 훌륭해요. 핀셋으로 콕콕콕 눌러주면 흙이 잘 들어가죠. 이렇게 약간 기울여서 꾹꾹꾹 해주세요. 그러면 흙이 잘 들어갑니다. 톡톡톡톡 쳐주고요. 아이고.
이 맛에 이제 분갈이를 하는 거죠. 이렇게 진한 색깔도 어울려요. 그죠? 파란색도 예쁘고 어떤 화분을 갖다가 얹어놔도 다 어울리네요. 멀로가 참 매력 덩어리입니다. 매력 덩어리. <laughs> 와, 진짜 이뻐요. 멀로 많이 사랑해 주세요. 짜잔, 완성입니다. 와, 너무 좋은데요. 기분 짱입니다. 아주. <laughs> 멀로, 각양각색의 멀로들 화분하고 어떤 화분이든지 다 이렇게 어울립니다. 이제 요 아이들이 이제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좀 더 잘 자라줘야 되겠죠. 그러면 이렇게 약간씩 넉넉한 화분도 괜찮아요. 그럼 애들이 자리 잡고 잘 자랄 겁니다. 얼굴도 좀 키워줬으면 좋겠고요. 그래서 이렇게 심어 보았는데 너무 좋죠. 와, 돌화분도 멋지고요. 락분, 서인경 화분, 어떤 화분이든지 이 멀로는 다 소화가 되네요. 너무 굉장히 멋있고 예뻐요. <laughs> 오늘은 이렇게 멀로 사랑을 표현을 해봤어요. 너무 든든하고 예뻐요. 이렇게 다음 주 월요일 날은 화분 할인을 조금 대폭 할인을 할 거니까요. 다음 주 월요일 유튜브 실시간 방송을 하죠. 8시에 많이 참여해 주셔서 예쁜 화분 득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